안녕하세요, 정우씽씽입니다. 요즘 날씨가 매우 변덕스럽고 더운 날씨들이 연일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밖에서 근무하시는 용접사 여러분들은 항상 물 자주 섭취하시고 혹시 모를 여러가지 위험 요소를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저희 회사에 입사한 지 한 4개월 정도 된 친구랑 이제 한 달 좀 안 된 신규 입사자 친구분께서 오늘 토요일 날 일을 하고 이제 마치는데, 이 두 친구의 열정이 하늘을 찌를 만큼 아주 대단해서 제가 잠시 퇴근을 중단하고 한번 지켜봤습니다. 앞전에 그 점심시간 때마다 연습을 하고 있던 이 친구가 오늘은 좀 컨디션이 좋은가 좀 남아서 많은 열정을 불사르고 싶어서 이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신규 입사했던 이 친구가 같이 한번 보고 신기해서 한번 교육을 받고 있는 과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사실 먼저 용접을 시작했던 저 친구의 위빙을 이제 신규자에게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아무래도 저 친구도 아직 원리의 기준은 자기가 아직 확고하게 자기 걸로 만들지 못했지만은 그 신규 입사자 저 친구한테 정도야 내가 가르쳐 줄 수 있다고 생각해서 한번 교육을 한번 시켜보라고 얘기를 했는데, 본인이 이제 제 친구하고 열정적인 모습으로 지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실 저 신규 입사자는 이런 일에 전혀 1도 몰랐던 그런 상태에서 지금 처음 저 고데기를 잡아보고 있는데 아예 안 되겠죠, 그렇죠?
일단 동 안 넣으시고 위빙 한번 해보실래요?
저렇게 이제 처음 입사를 하고 나서 바로 불꽃을 땡기면 아무래도 위험하고 원리도 이해 못하지만은 텅스텐이나 여러 가지 요소의 어떤 낭비가 심하겠죠.
힘들다가 같이 이 모양대로 녹이신다 생각하고 녹여보실래요? 녹인다고? 네.
우리가 어떤 일을 처음 할 때는 원리를 이해를 하고 아주 기본적인 걸 익숙하게 할 때까지는 실전에 투입하면은 절대 안 된다고 제가 생각합니다.
비드 모양대로 녹이시면 다 떼주세요. 살짝 떼신 상태로 앞에 일으키세요.
저렇게 가끔이야 어떤 건지 한번 해보는 것도 그 정도는 괜찮다고 보는데, 내가 아직 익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불꽃을 땡기거나 연습을 하면서 문제점들을 제가 이렇게 고치기 힘든다고 생각합니다.
살짝 떼보실래요? 네. 살짝 떼신 상태로 앞을 일으켜야지 앞에 생기고, 가까이 붙은 상태로 앞에 일으키면 앞에 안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용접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먼저 위빙 연습을 철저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원리를 그 과정에서 빨리 이해를 하고, 그리고 용접을 하는데 집중해서 내가 원하고자 하는 목표에 빨리 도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2mm 정도 빼신 상태에서 아크를 일으키신 다음에 용융 풀 녹이는 거 확인하시면서
통상적으로 보면은 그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책에 보면은 한 가지 일을 1만 시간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누구나 다 그 최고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논리가 있더라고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사람마다의 그 시간적인 개념은 조금의 차이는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3000시간이 걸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 1만 시간 더 걸리는 사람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제가 연습을 멈추고 그 이론 강연을 잠깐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 내가 위빙이 안 되잖아, 그렇지?
네.
그럼 자, 위빙이 안 되면은 내가 걸음마를 할 수 있어야지만 용접이 가능해, 그렇지?
네.
이 용접이 지금 뭐야, 아예 전진이 안 되니까, 그렇지?
예.
너는 지금 걷는 것도 안 되는데 막 뛰려고 지금 하는 거하고 마찬가지야, 그렇지?
아, 네네.
지금 아크를 켜지 말고 이렇게 먼저 전진하는 위빙법을 배워야 돼. 자, 그러면은 이 집에 가서 맨파이프나 토치 가지고 매 순간 여기 있는 전완근이라고 그러는데 이 전완근을 손목을 이용해서 이렇게 굴려가는 거예요.
네.
그렇지? 이렇게 굴리는데 이 텅스텐 끝이 이렇게 들랑날랑 하면 안 돼. 항상 일정하게 바닥에서 이렇게 깔고 그림을 그린다 생각해.
예.
이렇게.
아, 네.
자, 한번 잡아볼래? 자, 일단 힘을 빼야 돼. 꽉 손에 힘을 주면 안 돼.
예.
자, 그리고 자, 잘못하면 이거 누르면은 아크가 팍 튀거든.
예.
항상 그런 일이 일어나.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앞으로 갈 때는 이렇게 옆으로 터는 게 아니고 방향을 틀 때는 여기서 살짝 방향을 튼 상태에서 굴려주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텅스텐.
아, 네.
그리고 밀어주고 그 다음에 방향을 살짝 틀어주고, 아니 힘 빼봐.
그래서 올리고, 예.
그 다음에 살짝 이 라운드를 이용하는 거지.
예.
그리고 여기서 방향을 또 바꾸고 그 다음에 한번 살짝 이렇게 굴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살짝 방향을 바꾸고 여기서 어떻게 돼?
예. 다시 또, 예.
굴려주지. 그렇지. 이때 순간순간에 보통 처음 하다 보면은 모르니까, 그렇지.
예.
원리를 모르니까 힘을 주게 되잖아요.
예.
자, 여기서 힘 빼고 힘을 빼고 그립에 이제 힘을 빼.
예. 예.
손가락을 최대한 이렇게 가볍게 잡아.
네.
꽉 잡으면은 모든 팔이나 어깨 이렇게 경직이 되기 때문에 안 굴려져. 그렇지.
네.
자, 이때 힘을 뺀 상태에서 자, 방향 바꿀 때는 그렇지. 이렇게 먼저 스텝을 각도를 그렇지.
네.
내가 움직일 곳을 이렇게 살짝 전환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굴려.
네.
그 다음에 방향을 바꾸고 전환을 시키고 굴려.
예.
자, 이 동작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거야. 처음에는 빨리 가려고 하지 말고 큰 동작으로 먼저 원리를 이해를 해.
네.
하나, 둘, 그렇지.
예.
원리를 이용해. 또 방향 바꾸고 셋, 그렇지.
팔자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 맞아, 그래요. 맞아. 그렇지. 방금 말고 그리려고 하지 말고 굴리려고 해봐.
아, 이게 또,
자, 이때 각이 눕히면 잘 안 굴리지 모를 딱 이용해.
예.
굴리고 그 다음에 바꾸고 굴리고. 이 힘이 들면 확 미끄러지잖아, 그치?
네.
힘이 들어가지 않게끔. 자, 해봐. 천천히 크게 해봐, 동작을. 천천히 크게 굴려, 굴리고, 그 다음에 바꾸고, 굴리고. 자, 오늘 처음이지, 첫날이지.
예.
그러면은 원리만 이용하려지 내가 처음에는 잘할 수가 없어.
네.
그 당연한 거야, 그렇지? 처음에 천천히 원리 습득, 며칠 동안.
예.
자, 잘하려고 하면 안 돼. 처음에는 그냥, 아, 나는 이해만 한다.
예.
자, 어떻게? 방향을 바꾸고, 굴리고, 그다음에 방향을 바꾸고, 굴리고, 방향을 바꾸고, 굴리고, 이때 힘 뺀다.
예. 예.
다시 방향을 바꾸고, 굴리고, 방향을 바꾸고, 굴리고, 다시 더 크게 굴려봐. 처음에 할 때는, 원리를 이해할 때는 액션을 크게 하는 게 좋아. 그렇지.
이렇게, 아, 이게 뭔가 잘 안 되네.
야, 제끼는 게 아니고 굴린다.
예.
그렇지. 이렇게 라운드를 굴리고, 그렇지. 방향을 바꾸고, 또 굴리고, 또 방향을 바꾸고, 어떻게?
굴리고,
굴리고, 그렇지. 그리는 게 아니고 방향을 바꾸고, 굴리고, 그렇지.
방향 바꾸고, 굴리고, 방향 바꾸고, 굴리고.
그렇지. 자, 예를 들게. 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잘 봐. 자, 이리 와봐, 너.
예, 예.
자, 그 방향을 바꾸고, 굴리고, 방향을 바꾸고, 굴리고.
예.
이거 우리 저 탱크, 가스 탱크 이동하는 식으로.
아, 네, 이거.
이거 한번 해봐. 자, 이렇게 저리 가봐.
방향 바꾸고, 아, 예.
아니지. 저렇게 가려면 앞부분을 다 하면 안 되지, 그치?
아, 이쪽으로. 예.
해봐. 어떻게?
예? 예?
굴려. 이렇게. 굴리고.
굴리고.
그렇지. 굴리고, 그렇지.
아, 이런 식으로요.
그렇지. 그 원리야. 아니, 이때, 자, 용접을 할 때는 이게 가스가, 그렇지.
예.
항상 이런 식으로 굴려야 돼. 힘 빼고 해봐. 자, 해봐. 여기서 여기까지 와봐. 원리를 이용해봐. 자, 어떻게 해? 크게 와봐. 크게. 그렇지. 그렇지.
예, 이런 식으로.
조금 정이 너무 급해.
예.
크게 와이드하게. 동작 천천히 크게. 쭉 굴려봐. 크게 굴려봐. 크게 굴려봐. 크게. 이렇게 크게. 이런 식으로 원리를 이용하는 거야. 이 원리나 저 원리나 똑같은 거야.
예.
해봐. 이해가 돼?
아직 잘 안 됩니다. 예, 이거 몇 번 더 굴려봐야 돼요.
안 돼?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굴리는 거야. 대신에 일정한 각도에서. 자, 한번 해봐봐.
그리고,
손목으로만 힘 빼고. 그 다음에 방향 바꾸고.
예.
방향을 바꿔야 돼. 꺾어야 돼.
방향을 바꾼, 예.
자, 굴리는 거는 내가 전진하기 위한 거고, 그치?
예.
그 다음에 방향은 이렇게 꺾어 놓고, 방향은 이렇게 꺾어 놓고 굴리는 거지, 그치?
아, 네.
그치? 그리고 반대로, 그렇지?
꺾어놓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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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맞아.
아, 결국에는, 예.
이 원리야. 이제 알겠어? 그 토치 잡아봐.
꺾어놓고, 꺾어놓고, 아, 아닌데, 아, 잠시만요.
자, 천천히 해봐.
굴려야지. 그치? 방향 바꿔놓고 굴리고, 방향 바꿔놓고 굴리고. 천천히 뇌에 먼저 새겨봐.
예.
자, 방향을 바꾸는 거는 뭐야? 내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될, 그치? 위치를 선정하기 위해서 그러지.
예.
여기서 내가 그럼 이쪽으로 가야 된다 싶으면 먼저 방향을 이렇게 바꿔놔야지.
예.
반대로 봐야지, 그치? 그 다음 이걸 이 면을 이용해서 이렇게 굴린다 생각하는 거야.
예.
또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갈 때는 또 방향을 이렇게 바꿔놓고 이렇게 굴리는, 이 지금 크게 와이드하게 원리를 이용하는 거야.
예.
하나, 방향 바꿔 굴리고, 그 다음에 방향 바꿔놓고 굴리고.
예.
자, 해봐. 오늘은 원리만 이용해라. 힘 빼.
예.
힘 빼고, 어떻게? 자,
방향 바꿔놓고, 아니, 아, 예.
굴려야지, 그렇지? 천천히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
굴리고,
못해도 돼. 그 다음에 또 방향을 바꿔야지, 가지.
예. 아, 아니,
이렇게 계속 할까? 그냥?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굴리고, 또 방향 바꾸고, 굴리고, 방향 바꾸고, 굴리고, 그렇지. 방향 바꾸고, 굴리고. 입으로 같이 해봐.
방향 바꾸고, 굴리고, 방향 바꾸고, 굴리고, 바꾸고, 굴리고, 예.
힘 빼고. 손가락을 꽉 잡지 마.
예.
손가락을 최대한 그립을 이 두 개, 세 개만 딱 잡아. 가볍게 해봐.
예.
힘 빼고. 그렇지. 꽉 잡으면 견디긴다고 그랬지. 시작.
아, 또 헷갈리네. 방향 바꾸는 게요.
맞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방향 바꾸고 쭉 굴려주고, 방향을 바꿔서 얘를 이렇게 올려줘야지.
고, 예. 아, 예.
올라가고, 그 다음에 반대로 올려주고, 굴리고, 또 방향 바꾸고, 굴리고, 해봐.
굴리고, 굴리고, 예. 방향 바꾸고, 굴리고, 예.
굴려야지. 굴려야지. 그리는 게 아니고, 굴려. 어떻게 굴려야? 얘를 이제 이 끝에 있는 라운드를 생각해.
예.
걔를 이용한다 생각하고. 다른 면적이 닿으면 안 돼.
예.
끝에 있는 이 끝에 이게 모서리라고 그러지.
예.
세라믹 모서리에 끝만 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렇지. 맞아. 그렇지. 맞아. 그렇지. 맞아. 그 원리라고 그랬지.
예.
다시 한번 해봐. 오케이. 이제 조금 원리는 알겠지, 그치?
예.
방향 바꾸고, 굴리고. 그리려고 하지 말고.
아, 예. 방향 바꾸고, 굴리고,
굴리고. 방향 바꾸고.
방향 바꾸고,
굴리고. 니 같이 하려고 하지 마.
예. 방향, 아, 자꾸 헷갈리네요.
천천히 해, 그런 게.
예.
너무 잘하려고, 너무 빨리 하려고 하지 마.
방향 바꾸고,
그 다음에 방향을 바꿔야지.
예.
다시 해봐.
방향을 바꾸고
방향 바꾸고, 굴리고,
또 방향을 바꾸고 무조건 방향을 바꾸고 그 다음에
방향, 예.
동작
아, 이게 아닌데.
굴려야지.
방향 바꾸는 게 뭔가 계속 헷갈리는 것 같아요.
방향을 바꾼다는 거는 얘가 내가 아크의 끝을 내가 용접을 한다.
예,
그렇지, 쇠물이.
예,
그럼 이쪽을 보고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텅스텐이.
예,
그렇지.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는 법도 있지만 지금은 원리를 터득하기 위해서 텅스텐이 이렇게 하면 이 쇳물이 이렇게 썰어지겠지. 그렇지.
예,
또 반대로 방향 바꾸고 그러면 이쪽으로 보겠지만은 내가 이쪽을 봤다가 이렇게 쓰는 거지.
예.
빗자루 썰듯이. 또 방향 바꾸면 또 이쪽에 있는 걸 이렇게 썰겠지. 이렇게 쇳물을 이렇게 썰었다가 왔다가 이 쇳물을 가지고 이렇게 빗자루로 쇳물을 쓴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
방향
방향 바꾸고
바꾸는 게 뭔가 제가,
방향을 바꾼다는 게 여기서 내가 가기 위해서 미리 올려놓는 거지.
예,
여기서 방향을 바꾸고 굴려버리면 어떻게 돼? 밑으로 가버리지.
예,
근데 여기서 앞으로 전진하려면은 이렇게 가든지 안 그러면은 방향을 바꿔서 이 면적에 더 이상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많은 면적을 이용해서 또 굴려주는 거지.
예, 예,
또 이쪽에서 면적이 또 내가 행동 가동 범위가 이쪽엔 좁지.
예,
또 이쪽으로 밖으로 밀면 또 많이 가겠지.
예,
이 원리. 그렇지. 굴려야지. 자, 그렇지. 굴리고 굴려 굴려. 끝까지 굴려봐. 그렇지. 굴려 굴려. 이 면적만 딱 이 각도를 이용해서 이 각도만.
예.
그 각도를 눕히지 마.
아, 예,
딱 이 각도만. 이 각도 범위에서 이렇게 눕히면은 이 면적이 아니고 다른 면적이 닿잖아. 그렇지?
예.
최대한 이 면적만 가지고. 굴려. 굴려. 각도 바꾸고 굴려. 더 굴려. 크게 굴려. 와이드하게 항상. 이거 바로 이 면적이 닿잖아.
아, 자, 네, 그러네.
그러면 안 되지. 그렇지?
여기만 닿게, 예.
그렇지. 거기에만 닿게.
굴리고, 방향 바꾸고, 굴리고.
방향 바꾸고. 굴려야지. 벌써 너는 바꾸면서 밀어버리잖아.
아, 예,
그러면 안 돼. 그럼 굴려야지. 방향 바꾸고. 그리고 또 너무 크다. 와이드하게.
예.
너무 크다. 적당하게.
아.
됐다. 자, 뭐 짧은 교육 영상이지만은 그 사람마다 다들 이렇게 적응하는 그 시간과 또 이해하는 시간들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얼마나 재미를 가지고 내가 이게 좀 안 맞더라도 내 목적과 목표를 확고하게 가지고 또 열정을 그 재미 속에서 찾으면은 언젠가는 충분히 그 이상의 어떤 목적지와 능력을 아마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혹 제가 이 영상의 주인공들의 어떤 발전된 모습들을 한 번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지금 연습하시는 대한민국의 모든 용접뿐만 아니라 다른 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자기가 원하는 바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항상 즐기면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이지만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